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 세로의 길이가 각각 40과 30인 모양의 땅에 폭이 일정한 도로를 만들었는데 이 도로를 제외한 땅의 넓이. 자, 여기 이렇게 직사각형이 똑같이 있으면 도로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양쪽 끝으로 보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일로 보내버리고 일로 보내버리고 이렇게. 자, 다시 할게요. 일로 보내버리는 거야, 도로를. 그럼 도로를 X라고 보는 거야, 여기를. 이렇게? 여기 뭐라고 보자고? X라고 보자고. 그럼 여기 나머지는 얼마겠어요? 이만큼은 30-x겠지? 여기는 요만큼 그럼 얼마겠어? 원래 40에서 이만큼 x를 뺀 거지? 그럼 여기 길이는 뭐가 되겠어? 40-x. 그죠? 그럼 요만큼의 넓이가 도로를 제외한 넓이인 거지. 즉 30-x에다가 40-x를 곱한 도로의 넓이가 600 이상이 됐다, 이렇게 된 거지. 그죠? 자, x제곱 마이너스 70x 플러스 1200 600 x제곱 70x 플러스 2항하면 600인 거지. 그죠? 인수분해 돼? 10 곱하기 60인 거지. 이렇게. 그럼 x 마이너스 10, x 마이너스 60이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x가 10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60보다 크거나 같다는데 도로니까 무조건 0보다는 커야겠지? 그럼 도로를 최대폭 구하는 거니까 몇 미터? 10m가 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